비밀남녀 에런과 썸머, 브래드와 티나가 복잡한 더블 데이트에 나선다. 이날 데이트를 하게 된 에런, 썸머는 이동하는 차 안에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형성한다. 이를 지켜보던 엠씨 장도연이 에런이 일대일에 강해 보인다라고 감탄할 정도. 이후 공원에 도착한 두 사람은 마찬가지로 데이트를 하게 된 브래드, 티나와 합류해 피크닉을 즐긴다. 이때 에런, 썸머가 커플 사진 미션을 위해 다정한 포즈를 취해 옆에 있던 브래드를 심란하게 만든다. 브래드, 썸머 모두 호감도 일 위로 서로를 선택한 상태였기 때문. 브래드, 썸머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각각 진짜 다정해 보였다. 브래드가 옆에 있으니 신경 쓰였다라고 속내를 털어놔 네 남녀를 둘러싼 러브라인의 변화에 호기심을 더한다. 그런가 하면 첫 공식 데이트를 마치고 비밀산장으로 돌아온 청춘 남녀들은 비밀의 방에 들어갈 베스트 커플 사진의 우승자를 가린다. 이 과정에서 오로지 썸머만 바라봐 썸머 활약에 등극한 미켈리 사실을 알고부터 피곤함을 느꼈더라며 방 안으로 들어가 녹화 현장을 숨죽이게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지난 십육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조이예능 비밀남녀에서는 첫 데이트에 나선 남녀 팔 인이 나왔다. 데이비스는 인터뷰에서 어렸을 때 구 년간 왕따를 당했다. 중학교 때 좋아했던 여자아이가 제 짝이 되자 펑펑 울었다. 그때 이후로 내가 애정을 표현하고 애정을 갖는 게 사람들한테 민폐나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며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로 내가 필요한 사람이 되지 않으면 사람들이 내게 잘해주지 않는다고 스스로 생각해버렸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이유라고 생각한다고 밝혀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어 데이빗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제가 달라지고 적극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여성분에게 어필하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출연을 결심했다며 상대방이 제 비밀을 알게 되더라도 그럼 너의 처음이 내가 되는 거네. 같이 반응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드러냈다. 데이빗의 고백을 들은 엠씨 장도연은 저렇게 사교성 좋고 매력이 많은데 자연스러운 성격인 줄 알았는데 노력했다고 하니까 마음이 짠하다며 눈물을 글썽였다. 엠씨 지연도 흐르는 눈물을 조용히 닦았다. 엠씨 폴킴은 내가 데이빗 입장이었으면 그런 상처를 방송에 나와서 고백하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다며 응원을 보냈다.